두세 달 동안 태블릿을 6개를 쓴다는 게 처음엔 마냥 재밌었는데 지금은 손에서 태블릿 냄새가 나는 것 같다. 어후, 이 바이오닉 스냅드래곤 냄새. 이번 영상 끝으로 올해 태블릿 농사는 마무리해야지.
Introducing the all-new iPad mini.
아, 이전 영상에서 잘 쓰던 아이패드 미니를 팔고 프로, 에어, 그냥 패드와 갤탭 S7까지 경험해보고 나서 인생 처음으로 갤탭을 한번 써보기로 결정했다. 그리고 어차피 게임 안하고 펜필기랑 유튜브 보는 정도라면 갤탭 S7보다 저렴한 S6 라이트까지 내려가도 되겠다 싶어 그것도 사서 2주 정도 써봤다. 결과적으로 지금은 갤탭 S7에 안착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과농장 뛰쳐나와 삼성 태블릿과 바람난 앱등이의 솔직한 후기와 지금은 이미 당근나라에 간 S6 라이트 간단 후기를 풀어보겠다. 뜬금없지만 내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쓰는 가장 큰 이유는 훌륭한 비디오 촬영 성능 때문이다. 그리고 맥북 에어를 쓰는 이유는 가격과 휴대성, 제품 완성도까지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팬소음 0데시벨로 4K 영상 편집을 거뜬히 해내기 때문이다. 아이폰을 짐벌에 장착해서 고화질로 촬영하고 몇 기가씩 하는 4K 영상을 무선으로 간단하게 단 몇 초 만에 맥북으로 옮겨서 바로 편집이 가능한 이 workflow는 정말 훌륭하다. 이 녀석들 덕분에 지금 유튜브 채널이 있고 앞으로도 요놈들 없이는 밥벌이가 힘들다. 근데 아이패드는 솔직히 밥 먹으면서 유튜브 볼 때가 사용률의 90%였다. 그마저도 거실에서는 TV로 유튜브 보고 침대에서는 폰으로 유튜브 본다. 일단 침대에서 태블릿 켜면 쫓겨날 각오해야 된다. 그리고 화면은 작아도 한 손으로 폰 들고 유튜브 보다 잠드는 게 국룰인 것 같기도 하다. 아이패드 성능은 진짜 좋다. 다만 그걸로 유튜브만 보는 내 입장에서 맥북이나 아이폰과 달리 꼭 아이패드여야 하는 이유가 내겐 없었다. 그래서 갤탭에도 한번 기회를 줘보자고 생각했다. 일단 영상 보기 좋은 화면 비율이라 화면이 좀 더 꽉 찬다는 점, 쿼드 스피커의 기본 볼륨이 워낙에 크다는 점, 120Hz 화면의 부드러움, 개인적으로 애플 펜슬보다 선호하는 S펜의 고무펜촉 필기감은 아주 기본적인 메리트다. 에어 4세대 쓸 때 터치 아이디 은근히 귀찮았는데 터치 아이디랑 페이스 아이디 중 택일 말고 지문하고 안면인식을 동시에 사용 가능하다. 또 집안에 있을 때는 아예 안 잠기게 할 수도 있어서 좋았다. 차에 타 있을 때도 자동으로 잠금 해제되도록 해놨다. 그 밖에도 차에 타면 몇 가지 루틴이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해놨는데 일단 밝기를 50%로 고정하고 화면 재생률을 60Hz로 낮추고 벅스로 음악을 재생하고 카톡 알림이 오면 읽어주는 기능을 켜고 화면을 위아래로 분할해서 위에는 내비, 아래는 벅스가 자동 실행되게 해놨다. 내 차는 뼈다구에는 문제없고 잘 굴러가지만 연식은 좀 된 편인데 이렇게 차에 갤탭을 두니 인포 시스템처럼 쓸 수 있어서 좋다. 가끔 차 안에서 넷플릭스 다운받아놓은 거 볼 때도 좋다.
만원짜리 SD카드 하나로 128기가 기본 용량을 더블로 늘려줬다. 용량 걱정이 없으니 아무거나 막 다운받게 된다. 아, 그리고 다운로드 얘기를 해보자면 안드 태블릿은 아이패드에 비해 다운로드로 할 수 있는 게 더 범위가 넓은 편이다. 일단 추억의 고전 게임 소환 쌉 가능이다. 왠지 요즘 양산형 모바일 게임보다 옛날 것들이 더 재밌다. 무선으로 패드 연결하고 TV에도 무선으로 미러링하면 레트로 콘솔이 따로 없다. 좀 다른 얘기지만 체험판으로 써보고 있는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도 태블릿에서 TV로 간편하게 미러링이 가능해서 좋았다. 그리고 이건 정말 우리 부부가 사랑하는 기능인데 무선 덱스를 사용하면 TV 쪽으로는 와이프님 보라고 틀어주고 태블릿 사이드에서는 그냥 내 할 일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S펜을 동영상 플레이어의 리모컨으로 쓸 수도 있다. 다운로드부터 재생, 컨트롤까지 모든 게 한 개 태블릿 안에서 그리고 무선으로 간단하게 끝난다. 아이패드를 썼을 때는 분명 어느 부분에선가 PC가 필요한 순간이 왔었다면 갤탭으로 옮기고 나서 PC의 필요성이 많이 없어졌다. 글 쓰는 것도 이제 맥북 에어랑 갤탭이 나눠 가졌다. 갤탭 키보드 커버가 11만원이라 비교적 진입장벽이 낮았고 만듦새도 좋고 냄새도 좋아서 만족도가 아주 높다. 이렇게 키보드와 킥스탠드가 따로 분리되는 형식이라 필요한 상황마다 분리해서 쓰는 게 매우 편리하다. 이건 뭐 거의 광고 마냥 좋은 점만 나왔는데 분명히 안 좋은 부분도 있고 아이패드가 그리울 때도 있다. 다만 두 태블릿의 느낌을 비유하자면 아이패드가 강화된 다마스커스 강철 식칼이었다면 갤탭은 봐줄만한 품질의 국내산 맥가이버 칼 느낌이다. 아이패드를 맥가이버 칼처럼 쓰는 사람이 많은 것도 분명히 안다. 이건 어디까지나 내 사용 스타일이 갤탭과 잘 맞았을 뿐이지 두 태블릿을 놓고 뭐가 더 좋네 하고자 함이 아니다. 어쨌든 이렇게 갤탭 S7을 만족하며 쓰고 있는 와중에 내가 원래 그렇게 찬양하던 아이패드 미니의 6세대가 출시됐다. 구매는 무조건이다. 그런데 64만 9천원이라는 가격. 아하, 사실 가격 보고 아이패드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더 가라앉았다. 전작인 5세대보다 15만원이 더 비싸졌다. 일전에 에어 4세대를 할인할 때 64만 8천원에 샀는데 미니 6세대도 할인하긴 하겠지만 진짜 작은 걸 좋아하지 않는 이상 비슷한 돈 주고 작은 화면을 흔쾌히 살 수 있을까? 펜슬 호환도 1세대에서 2세대로 넘어와서 전체적인 세팅 비용도 올라갔다. 5세대에서 지적했던 단점 대부분이 보완되긴 했지만 가격이 최대 변수라고 생각한다. 혹시 직접 써보면 또 역시 태블릿은 휴대성이지 하고 만족할 수도 있으니까 얼른 사서 써봐야겠다. 혹시 이것도 괜찮을까 해서 사봤던 S6 라이트 얘기는 출시된 지도 오래된 제품이니까 아주 빠르게 장단점과 결과만 보겠다. 장점, 전용 S펜이 기본 포함되어 있다. 할인을 자주 했던 편인데 30만원대 중반에 사면 S펜 딸린 가성비 태블릿이다. 라이벌인 기본 아이패드 64기가와 비교하면 갤탭은 SD카드로 아주 쉽게 용량 확장이 가능하다. 쿼드가 아닌 듀얼 스피커라 사기 전엔 걱정했었는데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하고 출력도 나쁘지 않아서 영상 볼 때 소리의 불만은 전혀 없었다. 그리고 S7과 비교했을 때도 소소하게 좋았던 점 몇 가지가 있다. 단점, 60Hz 화면인데다가 프로세서까지 느리니까 뭘 해도 반박자씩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하다. 역시 게임할 거면 돈 좀 더 주고 기본형 아이패드 가는 게 3000배는 낫다.
예상치 못한 부분인데 글씨 쓸 때도 반박자 늦게 따라오는 게 생각보다 꽤 느껴진다. S7과 비교하면 시야각이 정말 안 좋다. S6 라이트용 정식 키보드 커버가 없다. 그리고 무선 덱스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 총평하자면 요즘 최신 태블릿들에 비해 반박자씩 반응이 느리다는 것만 견딜 수 있다면 펜필기가 필요한 사람들에겐 정말 괜찮은 가성비다. 단 여기에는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다. 첫째, 할인된 가격에 샀을 때 얘기다. 정가 기준으로 45만원인데 그 돈이면 아이패드 9세대가 사정권에 들어온다. 나라면 45만원 갤탭 S6 라이트보다는 돈 좀 더 들여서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 조합을 선택하겠다. 둘째, 펜 쓰겠다는 사람에게 좋은 선택지다. 영상만 보겠다면 스피커도 쿼드로 업글되고 가격은 더 저렴한 가성비 선택지인 갤탭 A7이 있고, 더 작정하고 영상을 보겠다면 40만원대로 쿼드 스피커에 OLED 화면까지 들어간 갤탭 S5e가 있다. 그리고 게임을 하겠다면 3000배 나은 선택지인 아이패드 9세대가 있기 때문이다. 끝으로 내가 S6 라이트를 포기한 이유는 다 좋은데 무선 덱스 기능이 빠진 건 참을 수 없었다. 그것 때문에 사실 쓴 지 하루 만에 당근나라 행은 확정이었다. 다만 나와 같은 이유는 그렇게 일반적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좀 더 힘내서 야근 파워로 영상을 찍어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